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저평가 구간으로 주가가 내려왔습니다. 재무 안정성이 매우 높고 배당 매력이 있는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주식을 두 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식은 한국캐피탈입니다. 물론 52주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어서 저평가 구간의 주식은 이 주식이 아닙니다. 아무튼 동전 주식인데 52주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캐피탈은 금융업종에 속해 있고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으로 보면 소형 주식이죠. 2025년 1월 23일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던 한국캐피탈입니다. 황금거북이는 매출이 상승하고 있고 순이익을 경신한 주식이라고 제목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소액 투자가 가능한 저평가 배당 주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캐피탈은 황금거북이가 7.5점을 제시했고 예전부터 용돈을 주는 동전배당 주식으로 많이 분석했던 주식입니다. 이런 종목들만 많이 있다면 용돈 걱정은 없습니다. 저평가 구간을 500원부터 600원 사이라고 보았는데요. 분석했을 때 주가는 530원대이고 황금거북이는 540원대에 투자했습니다. 지금은 한 주당 약 100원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 중입니다. 52주 최고가라는 것은 현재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닐 것입니다. 매물대는 700원에 있지만 52주 최고가를 기록하는 시기부터 천천히 분할 매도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수익도 확정을 해야 내 돈이지 평가 수익은 숫자에 불과하니까요. 그럼 이 수익 금액을 어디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래서 두 번째 종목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입니다. 매출액은 아쉽게도 보합 추세입니다. 5년 동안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5년 연속 영업이익에 당기순이익도 훌륭합니다. 영업이익률은 2%에서 9% 사이로 안정적이지만 낮은 편입니다. 이 주식은 직전에 분석했던 한섬과 재무제표 흐름이 비슷합니다. 2022년부터 실적이 꺾인 것이 유사합니다. ROE 역시 2022년 10%를 기록하고 나서 조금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ROE가 10% 이하라는 것은 미래 성장성이 낮다는 뜻이지요. 그러나 이 주식의 매력은 부채 비율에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3년 평균 20% 이하입니다. 2024년 부채 비율은 13%를 기록하고 있지요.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분석하는 주식은 대현입니다. 현대가 아니라 대현입니다. 대현이 또 다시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 1분기 실적을 확인할 때가 되었지요. 대현은 의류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고 시가총액 1,000억 이하 소형 주식입니다. 참고로 대현은 황금거북이가 주주총회도 다녀온 적이 있는 주식입니다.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지만 2022년부터 실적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으나 ROE는 낮은 대현입니다. 주가는 결국 실적을 따라가는 걸까요? 주식 차트가 2022년부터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현 분석 전에 했던 한섬과 주식 차트 모습이 유사합니다. 참고로 한섬은 2020년보다 주가가 낮습니다. 대현은 2020년 주가가 정말 낮은 상태인데 그 정도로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튼 2022년부터 주가가 하락하는 것은 의류업종 주식의 주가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는 주식은 사업 환경이 비슷할 테니까요. 주주총회도 참석했었던 대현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이전 대현 분석에서도 2,000원 아래에서는 소액 매수를 이야기했고 2,200원 이상에서는 매도 전략이 좋다고 했습니다. 그 사이에 배당을 받을 수 있다면 4%에서 5% 정도의 배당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도 있지요. 그럼 2,000원 이하의 투자가 유효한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실적 확인이 필요할 것입니다. 시가총액 1,000억 이하 소형 주식이라 직접 분기 보고서를 확인해야 합니다. 작년 대비 실적이 낮아졌습니다. 순이익도 절반 이상 감소하고 있네요. 실적이 감소하는 주식은 좋은 주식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단기 순이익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현은 현재 주가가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입니다. 저평가 구간은 1,700원부터 1,900원 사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평가 구간이 100원 줄어든 이유는 실적이 감소했기 때문이지요. 그래도 안정성이 높고 배당 투자 매력이 높은 주식입니다. 참고로 2,200원의 매물대가 있습니다. 황금거북이의 대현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매출은 2022년부터 감소하고 이익도 감소했습니다. 재무 안정성으로 보면 부채 비율이 매우 낮아서 추가 점수를 줄 수 있지요. 주가도 저평가 구간에 내려왔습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는데 배당금이 감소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보면 저 PER의 저 PBR 주식입니다. 미래 성장성은 내수 의류 주식이라 낮고 ROE도 낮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대현 주식에 대해 별점 6.5점을 제시합니다. 의류 업종 중 안정성이 높고 배당 매력이 있는 자산가치 주식입니다. 배당 투자만 가능하고 소형 주식이라 소액 매수만 가능합니다. 매번 용돈을 잘 주던 주식이라 이번에도 다시 소액 매수하려고 합니다. 황금 거북이는 소액 매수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망하지 않는 주식 중 재무제표가 좋고 재무 안정성이 좋은 주식입니다. 재무제표가 좋으려면 적어도 5년 연속 당기순이익을 기록해야지요. 빨간 숫자, 적자가 없는 것만으로도 훌륭합니다. 이런 주식은 기다리다 보면 다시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저는 10% 정도 매도 수익과 5% 배당 수익 정도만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현 주식으로 더 큰 수익을 바랄 수는 없다고 봅니다. 황금 거북이를 구독해 주시면 직접 배당 주식 주주총회에 참석해서 더 많은 배당과 자사주 매수 및 소각을 요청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감사합니다.